자, 요게 프리미엄이고요. 그냥 외관적인 디자인은 뭐 휠도 똑같고 다 똑같은데 보시면은 이렇게 시트 테이블이 빠져있고, 시트 테이블이 빠져있죠. 그리고 루프의 스크린이 이렇게 빠져있습니다. 원래 여기 들어가는데 요거 이제 프리미엄이라서 좀 바로 나오고요. 요게 이제 기존에 지금도 판매하고 있는 요게 이그제큐티브 라운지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중간에 테이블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armrest가 넓고요. 이렇게 스크린도 들어가 있고, 요건 이그제큐티브 라운지고 요건 이제 프리미엄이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차이가 있습니다. 프리미엄은 좀 바로 나오고 이 이그제큐티브 라운지는 한두 달 대기 타셔야 되기 때문에 좀 바로 받으실 분 바로 출고 하시거나 아니면은 저 이제 루프의 스크린이라든가 이 중간에 2열에 테이블 안 쓰시는 분들은 그냥 뭐 요 프리미엄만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뭐 금액대가 많이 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프리미엄 8,600만 원이고 이 이그제큐티브 라운지는 1억이거든요. 1억 49만 원. 아무튼 요 프리미엄 좀 바로 나오니까요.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그제큐티브 라운지도 그렇고 LM도 마찬가지로 두세 달은 대기 타셔야 됩니다. LM도 6인승 모델이.